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땅에 또 다른 가나라는 마을이 있었기 때문에 장소를 갈릴리 가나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곳은 나사렛 동북쪽 5마일 정도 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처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함께 혼례에 참여한 것을 보면 예수님 가족들과 잘 아는 친척이나 지인의 가정의 혼례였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포도주는 팔레스타인에 있어서 일반 음료였고 다른 나라에서처럼 유흥과 오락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사막 지방과 같아서 물이 귀했기 때문에 과즙으로 된 음료가 필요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더러 포도주가 없다고 한 것은 포도주를 기적적으로 만들어 달라는 겸손한 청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전에 이적을 행하신 적이 없었을 텐데 마리아는 어떻게 이런 청원을 예수님께 했을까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인격에 초자연적이고 비범한 일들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어머니에게 여자여라고 했다고 해서 예수님이 무례하신 분이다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적을 행한다는 것은 메시아의 공적 사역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자신의 어머니인 마리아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할 존재로 생각하셨기 때문에 여자여라고 어머니를 부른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예수님은 어머니의 청원을 거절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맞추어 움직이셨던 분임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청원을 거절하는 것처럼 보여도 얼마든지 이적을 행하실 능력을 갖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면 무조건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가정에는 연회를 할 때에는 물을 많이 사용하기 위해서 돌 항아리를 비치해 놓았습니다. 주로 식사 전후에 손 씻는 예식을 위한 목적입니다. 그 풍속은 성경이 제정한 것이 아니라 유대의 장로들의 유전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약 77리터 정도, 많게는 115리터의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웠다라고 했습니다. 연회장은 당시 풍속에 따르면 손님들 중에 주빈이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예수님께서 이제는 항아리에 가득 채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권능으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좋은 포도주로 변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좋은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실현되는 구원의 기쁨을 상징합니다. 유대 장로들의 유전을 상징하는 이 돌 항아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혼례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유대교가 영적으로 빈곤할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지 못하는 죽은 종교가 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구원의 기쁨은 풍족하여 흘러 넘치는 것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제, 진정한 잔치의 풍요함과 기쁨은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표적이란 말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리는 신령한 증표라는 뜻입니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말은 메시아의 증표로서의 권능을 나타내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에 대한 반응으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적을 경험한다고 해서 모두 다 믿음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귀신들도 예수님을 인정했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복종하지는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제자들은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은 이제 메시아로서의 공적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셔야 했기 때문에 가정에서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으로 결핍이 없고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이 충만하여 흘러넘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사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고 교훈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 삶 속에 온전히 모셔드리고 그 예수님을 높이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올 하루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